안녕하세요. 영업은 신사답게, 출고는 간결하게 리스맨 이용호입니다. 마지막 분기의 첫 달인 구월도 마무리가 되었는데 구월 중순부터 올해 초에는 보이지 않았던 차량들이 대거 나오기 시작했었는데요. 간략한 예로 지바겐과 지엘에스 오백팔십, 그리고 지엘에스 사백디와 지엘이 사백디 쿠페 등등이 있습니다. 이런 평범한 라인업이지만 인기가 많아서 재고 수급이 어려웠던 차종들은 마지막 분기에 쏟아져 나오는데, 시기에 상관없이 오래 걸리고 사려고 해도 바로 못 사는 차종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벤츠의 에스 오백팔십 마이바흐 모델인데요. 벤츠에서 나오는 세단 중 가장 비싼 모델이기도 하고 플래그십 세단의 최정점에 올라가 있는 차량인데, 차량 가격도 워낙에 고가이고 타겟 자체가 대중적인 사람들을 타겟으로 한 게 아니어서 수요량도 많지 않을 것 같지만 막상 구매를 하시려면 일 년 이상의 대기를 필수로 가져가야 하는 차종입니다. 그렇지만 구월에만 약 두 대가량의 차량의 출고를 도와드렸고요. 시월 기준으로 확보된 재고만 네 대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차량 소개, 설명이 아닌 바로 즉시 출고 가능 재고입니다. 간략한 차량 가격과 스펙을 안내를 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안내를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출시 가격입니다. 차량가 이억 구천삼백육십만 원으로 취등록세를 포함을 하시면은 삼억 원이 넘어가는 금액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차량 제원은 제가 표로 띄워드릴 테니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원상으로만 보면 일반 플래그십이랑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나오고 있는 지구십의 long body와 풀 체인지된 신형 칠 시리즈 각 브랜드의 최상위 플래그십이라 명명이 되지만 사실상 오늘의 소개차인 마이바흐하고는 경쟁 차종은 엄연히 따지면 아니다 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차종들도 옵션적인 부분이나 주행 질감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 나왔지만 좀 더 디테일한 퀄리티나 품질의 차이가 있는 거는 아직까지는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무나 쉽게 탈 수 있는 차량도 아니지만 아무나 쉽게 구하지도 못하는 차종이 바로 벤츠 에스 오백팔십 마이바흐 차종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차종 저희 리스맨에서 시월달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를 확보를 했는데요. 출고 가능 재고로는 블랙의 블랙 시트, 화이트의 블랙 시트, 블랙의 베이지 시트, 그라파이트 그레이의 요트 블루 시트 이렇게 총 네 대 확보 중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매 방식에 한정이 돼 있는데요. 현금과 할부는 구매 진행에 도움을 드릴 수가 없고요. 리스로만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며, 해당 차량을 찾고 계시는 수많은 업종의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의 연락처로 빠른 연락 주셔서 해당 재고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월 달에 전략 차종, 즉 즉시 출고가 가능한 재고에 대한 문의도 같이 받고 있으니 차량에 대한 모든 문의점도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흡한 영상이었지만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